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마음은 늙지 않습니다. 몸은 나이를 먹어도 마음은 여전히 사랑을 찾습니다. 우리가 외로운 이유는 사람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평생 사랑을 필요로 합니다. 사랑은 젊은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젊을 때는 뜨거운 사랑을 했다면 나이가 들어서는 지켜주는 사랑을 원합니다. 젊을 때는 설렘이 중요했다면 나이가 들면 함께 버텨주는 사람이 더 중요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어 무슨 사랑이야? 이 나이에 설마 사랑 같은 감정이 다시 올까? 하지만 그런 말은 사실을 가리지 못합니다. 사람은 죽을 때까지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나이를 먹는 것이지 감정을 잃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사치가 아니라 삶의 힘입니다. 사람은 사랑해야 살아갈 힘이 생기고 사랑받으며 비로소 마음이 회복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사람은 외로움을 두려워하면서도 사랑을 두려워합니다. 상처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한번 크게 다치면 다시 마음을 열기가 어렵습니다. 다시 사랑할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상처는 사랑을 막을 수 있지만 사랑을 없애지는 못합니다. 사람은 마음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연결되길 원합니다. 누군가 나를 이해해 주길 바라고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을 원합니다. 함께 밥을 먹고 함께 걸어주고 말없이 옆에 있어줄 사람을 바랍니다. 사랑은 결국 함께 사는 힘입니다. 젊을 때의 사랑은 뜨거웠습니다. 가슴이 뛰고 설렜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 알게 됩니다. 사랑은 뜨거운 감정보다 따뜻한 마음으로 오래 가는 것이라는 걸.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되고 매일 연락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사람이 내 편이라는 믿음 하나면 충분합니다. 나이가 들면 혼자 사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평생 혼자 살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혼자 있을 수 있어도 함께할 사람이 있다는 건 다른 문제입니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 평온해지고 함께 있을 때 단단해집니다. 사람은 누군가에게 마음을 줄 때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 삶의 이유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는 건 아직 마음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사랑이 어려운 진짜 이유입니다. 사람들은 나이 때문이라고 말하지만 아닙니다. 사랑이 어려운 이유는 나이가 아니라 용기입니다. 젊을 때는 사랑이 쉽습니다. 왜냐하면 잃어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사랑이 두렵습니다. 상처를 겪고 나면 마음이 조심스러워지기 때문입니다. 또 실패할까봐, 또 무너질까봐, 다시 아플까봐 두려워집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은 겁내는 사람에게 오지 않습니다. 사랑이 필요한 사람에게 오고, 사랑을 준비한 사람에게 오고, 마음을 열 준비가 된 사람에게 옵니다. 사랑은 기다린다고 오지 않습니다. 사랑은 받아들일 마음이 있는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사랑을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사랑이냐? 나도 이제 나이를 생각해야지. 이제 마음 접고 그냥 편하게 살자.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체념이 숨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사랑이 필요 없어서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을 포기하는 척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사랑을 욕망합니다. 사랑은 외로운 마음을 따뜻하게 덮어주는 존재입니다. 사랑은 삶을 다시 움직이게 하는 연료입니다. 사랑은 무너진 마음을 다시 일으킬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선택이 아니라 삶에 필요한 에너지입니다. 사랑은 젊은 시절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사랑은 누구에게나 평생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마음이 닫히지 않습니다. 닫히는 것은 마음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시 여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사랑을 다시 시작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사랑을 숨기지 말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감정을 숨기는 사람이 많습니다. 사람들은 체면을 지키려 하고 주변 시선을 신경 씁니다. 하지만 감정을 숨기는 삶은 결국 마음을 잃는 삶입니다. 사랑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외로움을 숨길 필요도 없습니다. 감정은 표현할 때 비로소 살아 움직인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는 사람을 고르지 말고 관계를 지켜야 합니다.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상대를 고르는데 더 많은 기준을 둡니다. 조건은 좋아야 하고, 성격은 괜찮아야 하고, 어느 정도 경제력은 있어야 하고, 조건을 따지기 시작하면 평생 혼자 살 수도 있습니다. 사랑은 완벽함을 찾는 것이 아니라 맞는 방향을 찾는 것입니다. 조건은 살아가며 맞추는 것이지 처음부터 딱 맞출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를 향한 태도입니다. 마지막 셋째로는 함께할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이 실패할까 두려워 시작하지 않는 사람도 많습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것은 실패가 아니라 아무도 만나지 못하는 삶입니다. 외로움은 사람을 약하게 만들지만 사랑은 사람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사람은 결국 사람으로부터 회복됩니다. 사랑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사람은 누군가를 사랑할 때 변화합니다. 사랑은 사람을 부드럽게 만들고 사람을 책임지게 만들고 사람을 성장하게 만듭니다. 사랑은 흔들리는 사람을 붙잡아주고 힘든 사람에게 다시 일어설 이유를 줍니다. 그래서 사랑은 나이가 드는 이유가 아니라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사랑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감정이며 사람은 누구나 사랑을 통해 연결되기를 원합니다. 사랑은 꼭 연인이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에는 여러 형태가 있습니다. 늦게 찾은 사랑도 있고 조용히 이어가는 사랑도 있고 말보다 마음으로 이어지는 사랑도 있습니다. 어떤 사랑은 굳이 이름 붙이지 않아도 됩니다. 중요한 건 형식이 아니라 마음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결국 사람으로 회복됩니다. 돈으로 마음을 채울 수 없고 성공으로 외로움을 없앨 수 없고 혼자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사람은 사랑받을 때 다시 숨쉬게 되고 사랑할 때 삶이 의미를 찾습니다. 사랑은 누구의 것도 아니고 마음이 있는 사람 모두의 권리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깨닫습니다. 젊을 때는 세상이 넓은 줄 알았지만 이제는 알게 됩니다. 세상은 마음을 나눌 단 한 사람이면 충분하다는 것을. 사랑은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사랑은 깊으면 됩니다. 사랑은 오래 가야 합니다. 사랑이 있는 삶은 조용합니다. 불안하지 않고 두려움이 줄어들고 마음이 단단해집니다. 사랑은 떠들지 않습니다. 사랑은 증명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말로 하지 않아도 느껴집니다. 진짜 사랑은 편안함으로 증명됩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마음을 결정하지 못합니다. 마음이 살아있는 한 사랑은 언제든 찾아옵니다. 사랑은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사람은 마음을 닫을 때 늙는 것이지 나이를 먹는다고 늙는 게 아닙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사랑이냐고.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사랑이 필요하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삶의 이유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랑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마음을 다시 열어도 괜찮습니다. 사랑은 당신에게 늦게 찾아올 뿐 결코 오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당신의 사랑을 응원합니다.